네, 안녕하세요. 강은우TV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이란 포켓몬빵을 뜯어볼 거예요. 이렇게 다 초코를. 제가 오늘 트레이더스 마트에 가서 3개를 뜯었는데 1세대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딱 안 좋은 게 나시, 페르시온, 독파리 이렇게 3개 나왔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네 번째 빵을 일단 뭐가 나올까요? 뜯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로켓단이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일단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네요. 한번 뜯어볼까요? 아, 1세대일 것 같습니다. 제가 똥손이어서. 아, 1세대예요, 이거. 완전. 오호! 디그다. 그래서 좋아하는 포켓몬이거든요. 보세요. 여기다가 콤팡이랑 일단은 리아코랑 콘치, 그리고 단대기 돈코리, 근육문 나옹, 고지 나시, 나시 중복입니다. 중복입니다, 나시. 그리고 꼬레, 페르시온, 독파리. 이제 여기다 디그다를 넣겠습니다. 떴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겉이 원래 더 색깔이 더 진한 줄 알았는데 실제로 안이 더 진하네요. 그죠? 디그다가 옆에서 아우 초콜릿 냄새나는 방에서 이렇게 살았다니 말도 안 되네요. 일단은 여러분 궁금한 게 있어요. 지금 일단 포켓몬빵 아는 사람한테 지금 물어본 건데, 뭐예요? 나옹 있잖아요. 나옹에서 지금 포켓몬도 아는 사람 됩니다. 나옹에서 페르시온 이거 진화잖아요. 나옹에서 진화형이잖아요. 좋은 거예요? 그게 궁금해서. 그리고 콤팡도 좋은 거예요? 이 친구들이 거의 없다고 해서 리아코도 좋다고 들었어요, 저는. 네, 그리고 저 집에 일단 지금 디그다 빵이 하나 더 남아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죠? 안녕.